보통 죄 사함과 거듭나는 것은 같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죄 사함을 받은 사람은 거듭난 사람입니다. 그러나 죄 사함을 받는 것과 거듭나는 것은 정확하게 같은 것은 아니고 죄 사함을 받아야 거듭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여 구원을 얻는 과정을 아담의 경우와 비교하여 몇 단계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 단계에서 죄 사함과 거듭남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부끄러운 것도 모르고 대소변을 가릴 줄도 모르고 본능에 따라 입에 들어오는 것을 빨고 배가 고프면 울고 배가 부르면 자고 누가 웃기면 방긋 웃습니다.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지 무엇이 손해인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아담이 선악과를 먹기 전의 상태입니다. 선악과를 먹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분리 독립하지도 않았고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지 무엇이 손해인지도 모르고 부끄러운 것도 모릅니다. 생명나무의 과실을 먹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하나가 되지도 않았습니다. 가나안 앞에서 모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신명기 1장 39절 당일에 선악을 분변치 못하던 너희 자녀들 그들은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선악을 분변치 못하는 사람은 선악과를 아직 먹지 않은 어린 아기를 말하며 아담은 이런 상태였습니다. 아기가 자라면서 무엇이 자기에게 유익한지 무엇이 자기에게 손해가 되는지를 구별하면서 행동합니다. 이것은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상태입니다. 선악과를 알려면 우선 생명나무의 과실을 알아야 합니다. 선악과와 생명나무의 과실은 완전히 반대 개념입니다. 감나무의 과실은 감이듯이 생명나무의 과실은 생명입니다. 이것은 예수님 안에 있는 신의 생명인 영생입니다. 생명나무의 과실을 먹으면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기분 내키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으며 교만도 없고 열등감도 없습니다.
이것은 마치 팔에 붙어있는 손과 같습니다. 손은 머리와 한 몸이 되어 머리가 시키는 대로 움직입니다. 머리가 손에게 아무리 더러운 것을 만지라고 명령할지라도 절대 반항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손은 몸의 다른 지체와 절대 비교하지 않고 오직 자기가 할 일만 합니다. 그러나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과 분리 독립합니다. 손이 절단되어 팔과 분리되면 머리의 지시를 받지 않듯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지 않고 선과 악을 구별합니다. 히브리어에서 선은 자기에게 유익한 것이고 악은 자기에게 손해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선악과를 먹으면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고 다른 사람의 피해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면서 다른 사람과 충돌하면 강자와 약자가 생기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교만과 열등감 사이를 끊임없이 왕래합니다. 이것은 선악과를 먹은 가장 두드러진 후유증입니다. 추천 영상은 오늘도 선악과를 먹는 사람들입니다. 아담과 하와 주위에는 하나님의 경고나 사탄의 유혹을 받은 경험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위에는 사탄의 유혹을 받아서 선악과를 먹고 이미 하나님과 분리 독립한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과 분리 독립한 사람들은 우리에게 사탄의 유혹을 강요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높은 장벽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사탄의 유혹을 이기는 것은 아담과 하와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학생이 가출하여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면 따뜻한 부모님의 사랑은 희미한 기억 속에서 가물거리고 나라의 법은 멀고 나쁜 친구들의 말은 가까이 크게 들립니다. 애타게 기다리는 부모님이나 무서운 법을 잊어버리기 위해 양심을 짓밟아버리면 친구들의 유혹은 귀에 솔깃합니다. 이와 같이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과 분리 독립한 사람들 속에서 그들의 유혹은 크게 득세하고 하나님의 경고는 양심의 희미한 구석에서 신음하고 있습니다. 아담의 영혼에 직접 들려오던 하나님의 경고는 양심을 통한 미세한 신음으로 추락했습니다. 사람의 양심은 더욱 둔하게 되고 하나님의 경고는 거의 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선악과를 먹으라는 사탄의 유혹은 지혜라는 가면을 쓰고 선악과를 먹고 이미 하나님과 분리 독립한 사람들을 통하여 우리를 강하게 압박합니다. 유혹을 따르지 않으면 바보로 만들어 버립니다. 바보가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그들을 따라 선악과를 먹고 자신의 유익을 추구합니다. 그리하여 모든 사람이 자라면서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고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여 하나님과 분리 독립했습니다. 이것을 창세기에서는 선악과를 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다고 표현했고, 로마서 3장 23절에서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표현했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영생을 창세기에서는 생명나무의 과실이라고 표현했듯이 죄를 창세기에서는 선악과라고 표현했습니다. 선악과와 죄의 결과는 똑같이 하나님과 분리 독립입니다. 추천 영상은 원죄는 없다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먹은 후 벗은 것을 부끄러워했듯이 내가 범한 죄를 나 혼자서 생각만 해도 부끄럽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나무 사이에 숨었듯이 우리는 속으로는 괴로워하면서 겉으로는 뻔뻔스럽게도 애써 태어난 척하면서 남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었느냐고 질문하시니까 아담은 하와의 탓으로 돌리고 하와는 뱀의 탓으로 돌렸듯이 우리는 우리의 죄를 괴로워하다가 자신의 잘못을 부정하려고 남들도 다 그렇게 한다 또는 어쩔 수 없었다와 같은 온갖 핑계를 찾아 합리화하는 위선자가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과 분리 독립하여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다가 드디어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죽었다는 은혜의 복음을 듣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함께 다메섹으로 가던 사람들처럼 거의 모든 사람이 그 복음을 완전히 무시합니다. 나와는 상관이 없고 아무 뜻도 없는 물소리나 바람소리처럼 들립니다. 그렇게 살다가 어느 시점에서 바울에게 갑자기 빛이 비추어 바울을 장님으로 만들어 바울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듯이 예수님의 복음은 나의 양심을 쥐어짜는 크나큰 충격을 주고 나는 파렴치한 죄인임을 깨닫고 어쩔 줄 모릅니다.
예수님이 모든 사람들의 죄를 위하여 죽은 것이 아니라 바로 나의 죄를 위하여 나의 죄 때문에 나 대신에 사형을 당하셨다는 것을 또한 깨닫습니다. 쓰나미처럼 밀려오는 예수님의 크나큰 사랑 앞에서 여리고성처럼 강력했던 자아는 완전히 박살이 납니다. 이때 죄 사함을 받습니다. 죄 사함을 받는 단계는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것을 회복하여 선악과를 먹기 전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입니다. 아직 선악과도 생명나무의 과실도 먹지 않은 원래의 상태로 돌아갑니다. 복음을 깨달으면 지금까지의 어떤 관습이나 세상의 어떤 유혹도 완전히 무시하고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 있는 영생을 얻습니다. 이때 거듭납니다. 원래 사람의 생명을 갖고 있었는데 예수님을 영접하여 다시 4차원 천국에서 살 수 있는 신의 생명인 영생을 얻었다는 뜻이고 두 번째 태어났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아담이 생명나무의 과실을 먹는 단계입니다. 복음을 깨달으면 반드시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다시 말하면 죄 사함을 받으면 반드시 거듭납니다. 그러나 죄 사함과 거듭남은 같은 뜻은 아닙니다.